냄새 맡아.
아니, 가까이 안 돼도 여기서 벌써 향이 확 끼쳐. 굉장히 진하다, 올해는 향이.
생강향 나지.
솔잎, 이거는 솔잎 발효차 만들려고. 이게 앵두고 이게 배나무고. 앵두가 사실 없애려고 들었는데 병이 들어서.
일단 놔둬봐.
그래도 조금 모양 다듬어.
가지치기만 하고. 부추가 올라오고 있네. 어, 앉았다 일어나니까 어지러워.
어머, 이 이불을 덮고 얘네들 여기 속에 있는 거 봐. 너무 예뻐.
먹는 애들이야?
돌나물들이 퍼져 있네.
뭐 어떻겠어? 아, 이거 돌나무?
어, 어디 뭐 그늘진 데다 갖다 놓고 싶어.
또 있으려나?
지금 줄기가 이렇게 있어. 그런 거 보면 또 나올 것 같은데? 여기 또 있는데? 이봐.
김정순 엄마 생각난다.
우리 엄마 돼지감자 정말 좋아하시지. 줄줄이 나와.
<laughs> 재밌겠다.
야, 그릇을 갖고 와. 이런 애 하나를 심어도 엄청 커지더라.
그러면은 이 위에다가 어디 좀 심을까?
어디 빈 땅 있으면 해놓고 싶어져. 그러니까 밭이 아닌 곳에.
왜냐면은 돼지가 멧돼지 안 오는 곳에. 사실 얘가 맛있긴 해.
근데 마당까지 이거 냄새 맡고. <laughs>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파기가 좋아.
엄청 커.
기분 좋지, 이거 팔 때. 다 끝났나 보다 하면 또 나와. 또 있다. 너무 재밌는데?
아, 우리야, 우리 이리
새참 먹고 합시다.
응? 참.
또 농사일의 기쁨은 새참이지.
그러면 뭐, 어,
짬뽕 하자. 보면은 꼭 이상하게 아이스크림 먹고 싶더라.
저런 거, 언제 저런 걸 또 장만하셨대?
그때 읍내 갔을 때 사다 놓았지. 너 꼬리 먹고 싶어? 아니면 얼굴 먹고 싶어?
어,
얼굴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가?
나 뭐,
사이좋게 요렇게 자르는 게 낫긴 한데, 그치?
그치.
이렇게 자르려면 기술이 필요해.
될까?
<laughs> 이게 뭐라고 어렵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르면 되지.
자랑하고 왔다.
꼭 보여줘야 돼?
카메라한테. 아니, 카메라한테 자랑했어. 어, 맛있다, 얘.
내가 얘를 좋아하는데 얘가 별로 없어. 대박. 응? 난 애기가 들어가는 줄 알았어. <laughs> 대가리만 보이니까. 조그만 해가지고
하루가 저 박스, 박스를 좋아해.
저 박스를 진짜 좋아하네. 진짜 맛있게 먹었다.
야, 근데 얘는 반띵을 먹는 게 좋아.
그치? 이거 하나를 다 어떻게 먹어? 배불러서.
그치.
음.
이 약간의 아쉬움.
그리고 이렇게 샥 갈리니까 좋네.
약간의 아쉬움.
아, 쟤 되게 귀여워 지금.
우리 하루?
음, 저 상자 안에 들어가가지고 아주 그 안에서 아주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있어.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고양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할 수 있어. 봐.
근데 쟤는, 쟤는 이제 찍기가 힘든 게 카메라를 들이대면 도망가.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 음.
그래서 제가 잘 안 나와.
아, 진짜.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쇼도 보고 먹는 것도 먹고를 지금 제가
고양이쇼.
얼음물 어디 뽑았어요? 아니, 일단 저기 하나. 우리 작년에 너무 뿌리 나누기를 안 해줬더니 빽빽해서 한 요 정도씩 해서 쭉 심으면 돼. 생각보다 양이 많아. 별거 아닌 것 같아.
어떻게 심어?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 요렇게 쪼르륵 놓고 나서 이제 또 심기 시작하면 돼.
아, 아, 그래?
요 끝에서부터 이렇게 파가지고 여기 깊숙이 묻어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그리고 약간 흙에 덮여도 상관없는 거야?
음, 이렇게 해서 흙에 덮어놓으면 이제 알아서 나오지.
어.
너가 부추밭은 별로 손 안 댔지, 그까지. 내가 좀 너무 자살해가지고. 자살한 게 아니라 네가 부추에 관심이 없어서.
아니야, 나 부추도 좋아하거든.
좋아만 하지. 돼지감자.
아, 방금 여기서 캔 거. 흙 뿌렸어?
음.